뜻이 있어.
어, 이십오 번.
어딘데? 몰라?
이게 에프 일이 일이고 에프 이가 사분의 일, 에프 삼이 구분의 일, 에프 사가 십육분의 일. 보면 여기 규칙이 좀 보여. 그런데 음, 지엑스가 x제곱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 자, 이 식에서 자, 에프엑스를 찾을 건데 봐봐. gx 더하기 일은 x제곱 에프엑스. 그럼 야가 삼 차야. 근데 이렇게 하면 이게 오 차가 되거든. 그러니까 어, gx 자체는 오 차식이야, 오 차식. 자, 그럼 잘 봐. 어, 지엑스라는 게 x제곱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인데 만약에 일을 넣어볼게요. 그 영이야. <clears throat> 이를 넣으면 음, 어, 사 곱하기 야가 사분의 일 빼기 일은 또 영이야. g에 삼을 넣으면 어, 구 f에 어, 어, 구분의 일이지. 빼기 일 하면 또 영이야. g에 사는 어, 십육 곱하기 십육분의 일 빼기 일에서 영이야. 그러면 g는 오른쪽이 다 영 되니까 어, 일, 이, 삼, 사를 근으로 가지는데 오 차라고 했지. 그러니까 gx 값은 앞에 거는 모르겠고 일, 이, 삼, 사를 근으로는 반드시 가지지. 됐나? 그러면 gx는 ax 더하기 b에 일, 이, 삼, 사를 근으로 가는데 gx 값이 x제곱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잖아. 여기서 이제 뭐를 할 거냐면 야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이제 더 이상은 없어. 그래서 여기에 있는 거를 영으로 하는 걸 넣는 거지. 그러니까 엑스 영을 다 넣어보는 거지. 그래서 영 넣으면 b, 영 넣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는 영 곱하기 영 빼기 는 마이너스 일이 되지. 이렇게 하면 이십사 비는 마이너스 일이 돼서 b는 마이너스 이십사분의 일이 나와. 자, 그럼 다시 적을게. gx 값이 어, ax 마이너스 이십사분의 일, 엑스 일, 엑스 이, 엑스 삼, 엑스 사. 그런데 g의 육 값이 마이너스 이거잖아. 그럼 육을 넣으면 육 에이 마이너스 이십사분의 일, 육에서 일 빼면 오, 육에서 이 빼면 사, 육에서 삼 빼면 삼, 육에서 사 빼면 이 했는 게 마이너스 이분의 백삼십오. 아, 이거 귀찮네.
음, 일단은 오, 일은 오, 오, 이, 십, 오, 칠, 삼십오. 오, 일은 오, 아, 오, 이십, 오, 칠, 이, 삼십오. 어, 삼, 일은 삼, 삼, 구, 이십칠. 됐나? 어, 이십. 이십에 육 에이 마이너스 이십사분의 일은 마이너스 이분의 구. 육 에이 마이너스 이십사분의 일은 마이너스 사십분의 구. 육 에이는 이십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십분의 구. A는 어, 이십사하고 사십을 어, 최소 공배수 구해볼게요. 사, 육, 이십사, 사, 일은 사, 이, 삼, 육, 이, 오, 십, 오, 이십, 삼, 사십, 백이십이 돼야 되지. 그럼 백이십분의 어, 맞나? 어, 삼, 팔, 이십사 곱하기 오잖아, 오. 여기다 오를 곱하면 되지. 삼, 구, 이십칠. 어, 그러면 음, 백이십분의 마이너스 이십이 약분하면 마이너스 육십 됐지?
할 수 있는데요.
맞나? 이십이, 이, 일은 일, 이십이. 그럼 A는 삼백육십분의 A는 마이너스 삼백육십분의 십일. 헐, 지엑스는 마이너스 삼백육십분의 십일 엑스 마이너스 이십사분의 일에 x 마이너스 일, x 마이너스 이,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사. 계산이 맞는지 모르겠다. 여기다가 마이너스 이를 넣으면 음, 플러스 돼서 백팔십분의 십일 빼기 이십사분의 일에 어, 여기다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육. 어, 이거 계산하면 되겠지. 음, 다 플러스가 될 거고, 어, 여기다가 이십사에다가 오, 사, 이십, 오, 이십, 백이십밖에 안 되잖아. 어, 계산해 보면 되겠지. 어.